차 다 나갔고요. 네, 하나 비닐 씌워놨고, 예, 천사백일 호 일 번 창 제거하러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제거. 일 번 창 천사백일 호입니다. 상태는 이렇고요. 덧방 친 거는 뭐 아예 저 의미가 없는 거죠. 의미가. 예, 자, 여기도 그렇네요. 의미가 없어요. 덧방 친 거는. 자, 사진 찍고 제거할게요. 일 번 창 웃다빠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나간테 잘 팠고요. 예, 내려가면서 또 확인할 거고요. 바깥쪽도 잘 팠고요. 아, 이 전에 누가 덧방을 쳤는지 샤시에 프라이머를 막 다 발라놨어요. 다. 아, 다 샤시 깎아냈는데 엄청나게 어렵네요. 프라이머 막 떡으로 발라놔가지고. 예, 아, 아니, 샤시에 프라이머를 막 떡으로 왜 발라놓은 거예요 도대체? 예. 아무튼 이 제거를 하는 게 이렇게 실리콘 붙는 자리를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, 예, 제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그냥 제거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실리콘만 제거한다고 제거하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이 콘크리트 부분도 거의 일 센티미터 가까이 날린 거예요. 날린 거. 이 미다시, 이 미장이 돼 있단 말이죠. 외벽에도. 그 미장을 다 날리고 콘크리트 층까지 다 깎은 거예요. 깎은 거. 미장이 안 붙이고, 예, 미다시라고 하죠. 미장이 안 붙이고 콘크리트에 접착시키기 위해서. 예. 그 미다시가 벌써 물이 타다 보면 막 푸석푸석하단 말이죠. 삭아가지고. 그런 데 위에 붙이면 또 오래 못 갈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콘크리트 층까지 다 깎아내는 거예요. 예, 힘이 들어도. 예, 완벽하게 일을 하기 위해서. 샤시면도 지금 떡으로 발려 있는 거 다 깎아낸 겁니다. 대패로 가-, 가지고. 예, 왜 그렇게 하겠어요? 실리콘은 깨끗한 데 붙이는 거예요. 깨끗한데. 제거? 예, 제거도 여기 좁게 좁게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이 사진 찍고 이, 이런 거 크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어려운 게 아니야. 제, 그 자기 모습을 찍는 게 아니고 일하는 모습을 찍는 게 아니에요. 일하는 모습만 찍을 때만 액션캠 켜고 이런 게 아니고 일을 보세요. 일을. 일은 이겁니다. 이거 깨끗하게 됐는지 안 됐는지, 나중에 시공을 하면 실리콘이 두껍고, 예, 잘 두껍게 잘 시공이 됐는지 안 됐는지, 백업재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그런 걸 확인하셔야지, 일하는 모습 이런 거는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사실. 예, 그거 뭐 봐요. <laughs> 예, 이 찍는 것도 일을 찍어야지 일하는 모습을, 어, 물론 찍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것만 찍어서 올리면 뭐예요. 예, 일도 뭐 여기 좁게 요만큼씩 이렇게 부분 부분 그런 건 볼 필요도 없는 겁니다 사실. 예, 무조건 전 부분 전 구간, 예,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 바쁘면 끝나는 거예요. 바쁘면. 자, 잘 보여드릴게요. 어, 시원하게 보여줍니다. 저는 진짜로 하기 때문에. 예, 시원하게 보여주지. 이렇게 힘든 일을 하고 다 보여주지. 온 세상 천지에 다 보여줘요. 다 보여줘. 매일같이. <laughs> 이렇게 힘든 일을 하고 왜 안 보여줘요. 자, 사진 찍고 아래 따바로 내려갈게요. 사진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쪽부터 찍을게요.
이제 아래 답합니다. 나갈 때 역시 위에서 시야가 안 나오던 거, 예, 밑에서 나오니까, 예, 긁어줄 거고요. 상태는 역시 안 좋네요. 예, 다 안 좋아요. 자, 여기도 위에서 시야가 안 나오는데 여기 있죠. 예, 위아래로 잘 봐야 돼요. 상태는 다 안 좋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 해볼게요. 제거. 일 번 창 아래 답바까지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깨끗하게 제거돼 있고 샤시 콘크리트, 예, 나한테 잘 팠고요. 저기 뭐야, 이 지금 샤시면에 대패 깎인 거 아직 안 긁어준 거예요. 예, 남아있죠? 이 시공할 때 커터칼로 탁탁 쳐줄 겁니다. 그러면 다 날라가요. 예, 밑에도 그라인더 넣었는데 좀 남아있네. 다시 해줄게요. 예, 잘 보이시죠? 예, 나한테 잘 팠고 밑에도 다 넣었어요. 그라인더를. 저 끝에 조금 남아있네. 조금. <laughs> 예, 아무튼 깨끗하게 해야죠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예, 여기 조금 저기 조금 계속 그거 백날 보여줘 봐야 <laughs> 그런 거에 당하지 마세요. 예, 무조건 전 부분 전 구간, 예, 다 요거 찍어달라고 하시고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이거 네모 반듯하게 찍는 거 아무것도 어렵지 않아요. 예, 우아래 해가지고 예, 자기 이런 모습을 찍는 게 아니고 이걸 찍어야죠. 뭐 여기서 요만큼 좁게 좁게 보여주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보여줘야죠. 시원하게. 왜 못 보여줘요? 시원하게 좁게 좁게. 예, 어려운 부분 다 빠져있고 이러면 금방 한단 말이죠. 어려운 부분 패스해버리면. 예, 어렵거나 쉽거나 다 보여줘야지 전부 다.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진짜로 하는데 왜 안 보여줘요? 다 보여주지. 예, 어디에 한두 군데 빠져있다 이러면 그 부분 제거 안 된 겁니다. 예, 제거가 안 됐으니까 빠져있겠죠. <laughs> 그렇지 않을까요? 아무튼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고, 예, 저는 시원하게 다 보여줍니다. 온 세상 천지에 다 보여줘요. 이 깨끗하게 돼 있는 거. 이 멀리서 찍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죠. 정확하게 찍어버린단 말이죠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, 주방창이 이 번 창이에요. 이 번 창 제거하러 갈게요. 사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